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유튜브 방송을 하면서 세상과 소통하는 문찬수 목사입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볼 말씀의 제목은 기독교의 본질이라고 정해 보았습니다. 우리는 지난 시간에 요한복음 14장 2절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하는 말씀 속에 담겨진 말씀들을 추적해 보았습니다. 조금 정리하면은 제자들이 주님의 말씀 속에서 조금 불안했습니다. 마지막 만찬을 마치시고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고 하시는 모습 속에서 그들은 불안했습니다. 평소와 다르신 주님의 모습 때문에 불안해하는 그 제자들에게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왜 근심합니까? 이들이 주님을 쫓아다닌 배경이 뭡니까? 예수님을 쫓아다니면은 적어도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사는, 이 땅에서 잘 사는 그것이 보장될 것 같은 것 때문에 쫓아다녔는데 주님이 하시는 말씀을 보면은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주님이 제자들에게 가르쳐 주시는 신자들의 삶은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사는 것이 아니고 주님께서 예비한 나라, 그곳에 초대된 사람으로 자라가야 하는 그러한 자리에 우리가 부름받아 있다 하는 것을 제자들에게 가르쳐 주시고 계십니다. 3절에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하는 말씀을 보면서 주님은 제자들이 이 땅에 영원히 살 것이 아니라는 것을 알려주십니다. 여기서 우리가 기독교의 구원이라는 것에 대하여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우리는 구원 그러면은 예수 믿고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된 것을 우리는 구원이라 그럽니다. 맞습니다. 그것은 그러나 좁은 의미에서 구원이지요. 빌립보서 2장 12절에 보면은 나 없을 때에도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좀 말씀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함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 백성 된 신분을 얻은 것 맞습니다. 그러나 그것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고 우리의 구원이란 하나님 나라에 초대된 백성으로 자라가야 하는, 그래서 구원을 이루어 가야 하는 그러한 숙제도 우리에게 남아있다 하는 말씀을 우리는 함께 이해해야 합니다. 마태복음 11장 11절에 보면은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이제까지 그 모든 선지자가 세례 요한보다 못하며 세례 요한이 하나님 나라의 우리보다 못한 수준이라고 합니다. 구약 성경에 등장되는 이사야다 예레미야다 하는 사람들이, 그 사람들이 세례 요한보다 못한 수준이고 세례 요한은 이 자리에 있는 우리보다 못한 수준이라 그럽니다. 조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구약 성경에 등장되던 이사야나 예레미야 같은 그 선지자들은 모두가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소개하는 수준이지만은, 그리고 세례 요한은 예수께서 구세주께서 오셨다고 외치는 수준에 있지만은 우리는 누굽니까? 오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신부입니다. 그러니까 그 신부의 자리까지, 신부의 자리에 걸맞은 수준으로 자라가야 할 책임과 의무가 있습니다. 요한복음 14장 6절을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 하는 말씀입니다. 이 세상에 많은 이방 종교들이 있습니다만은 그분들을 제가 여기에서 평가하고 싶은 생각은 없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천국에 초대되어 가는 길은 예수라는 길 이외에는 없고, 우리는 그 예수님에 의하여 부름받았고 그분을 통하여 신분적 변화를 얻었고, 거기에 걸맞게 우리는 수준으로 변해져야 할 수준적 변화가 요구되고 있는 사람이다 하는 것을, 그것을 우리는 그 과정을 통과하고 그 과정을 이루어가는 것을 신앙생활이다 합니다. 이것이 기독교의 본질적 신앙입니다. 우리가 노력한다고 될 일이 있고 노력해서 안 될 일이 있습니다. 흑인 아무리 10번, 100번 비누로 씻어도 흑인은 흑인입니다. 죄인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지 아니하고는 죄인의 자리에서 벗어나지 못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 백성이 되었고 이제는 그리스도의 신부로서 그 수준에 맞게 자라가야 할 책임이 있습니다. 그 일을 우리에게만 맡겨놓지 아니하시고 하나님께서 성령을 통하여 우리로 하여금 만들어 가시겠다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 것이 그렇게 쉽지 않을 것입니다. 적어도 많은 상처가 있을 것입니다. 그 상처들은 그날 우리를 위하여 예비한 그곳에 섰을 때 훈장으로 빛나게 될 것입니다. 고맙습니다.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좋아요 버튼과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방송을 준비하는 목사에게 위로와 격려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